안녕하세요. NAVERTV의 유틸짱입니다. 어, 오늘은 삼성 SL-C483W 복합기에서 스캔 보내기를 했을 때 스캔 불가라고 에러 났을 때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L-C 사팔삼 더블유 모델은 어, 컴퓨터랑 연결했을 때 윈도우 텐에서는 드라이브가 자동 인식이 되고 스캔 드라이브도 자동 인식이 됩니다. 어, 스캔하는 방법은 어, 이렇게 윈도우 자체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스캔 프로그램 이용해도, 이용해도 되고, 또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스캔 이렇게 버튼 눌러서 네, 스캔 보내기 버튼 누르, 눌러서 여기 메뉴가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스캐너 유에스비가 있고, 예, 이쪽 가면 이럴 때에는 이 버튼 보시는 바와 같이 요 우측, 우측에 우측 버튼 눌러서 누르면은 스캐너 피씨, 스캐너 U, 어, 더블유에스디, 어, 스캐너 유에스비로 가 있습니다.
어떻게
그럼, 어, 이것을 스캐너 피씨로 한번 설정을 잡고, 음, 설정하고 나서 요 오케이 버튼을 누르면 이제 로컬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오케이.
마이크로맥스가 맞겠지.
그러면 연결 중이라고 메시지가 나오죠.
마이크로맥스가 맞겠지.
예, 그리고 사용 불가라고 나오죠. 자, 이럴 때, 어, 이런, 이렇게 안 될 때, 어, 해결 방법에 대해서 어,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항상 항상
어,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제어판 클릭해서 장치 및 프린트 클릭을 하면, 어, 삼성 SL-C 사팔삼 더블유 모델 같은 게 자동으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자동 드라이버가 잡힙니다. 어, 그리고 내 피씨에서 속성 눌러서 장치 관리자 클릭을 하면은 이미지 장치에도 보면은 자동으로, 예, 자동으로 올라오죠. 예, 올라오는데, 어, 스캔하는 방법은, 어, 지금 소프트웨어는 설치를 안 해놨기 때문에 소프트웨어보다는 제어판 가서 장치 및 프린트 클릭을 하고 이제 먼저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여기 보면 스캔 시작 있죠? 그 전에 먼저 어, 인쇄를 먼저 해볼게요. 프린트 속성 눌러서 테스트 페이지 누르고 닫기. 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인쇄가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인쇄 용지를 요 스캐너, 요 위에 뚜껑 여는 거 있죠? 뚜껑을 열어서 삼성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은 이제 화살표 방향이 바로 기준선이 됩니다. 그러면은 이, 이 용지를 앞면 데이터 있는 쪽이 유리판에, 유리판이 되도록 해서 요 기준선에, 요 기준선에 맞춰서 용지를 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닫아주면 됩니다. 닫아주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요걸 스캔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요건 확인 닫으시면 되고요. 다시 요 스캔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요 스캔 시작 있죠? 보이시나요? 보시는 바와 같이 다시 프린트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메뉴 나오면 요 프린트 시작 눌러주시면 되고요. 지금처럼 창이 뜨면 지금처럼 창이 뜨면 요 미리 보기 하셔도 되고요. 아, 내가 일정한 영역 부분만 스캔하고 싶을 때는 미리 보기 누르시면은 스캔이, 스캔이 지금 되고 있는 중입니다. 음, 그럼 이제 이 창이 나오죠. 이 창 떴는 데에서 이제 내가 일정한 부분만 인쇄할 때, 아, 스캔할 때는 여기에 보면은 각 모서리에 보면 예, 점선 모양 있죠. 이 점선 모양을 내가 예, 일단 마우스만 갖다 대면 게 이, 이 지금 좀 화살표가 바뀝니다. 그리고 나서 클릭, 마우스로 왼쪽 클릭해 주시고 쭉 드래그해서 이렇게 놓고 요도 드래그해서 내가 스캔하고 싶은 부분만 놓고 이렇게 하시면 이 부분만 이제 내가 스캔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스캔 버튼 바로 누르시면 되고요. 아니면 나는 전체 다를 스캔하고 싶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 모시, 모서리 부분을 예, 뭐 만약에 이제 왼쪽 오른쪽 이렇게 해도 되겠죠. 예, 위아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도 됩니다. 예, 원할 때 내가 설정을 잡고 나서는 그, 거기에서 마우스 놓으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놓고 어, 지금은 전체 다를 한번 스캔해 볼게요. 하고 나서 어, 상지 설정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이제 어, 복합기에서 평판이기 때문에 평판 하시면 되고, 프로필에서는 어, 뭐 사진 쪽에 이제 예, 됐네요. 기본값이 그럼 사진 쪽에 이제 기본적으로 스캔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색상은 뭐 이렇게 흑백으로 할 수 있고 칼라로 할 수도 있고요. 또는 이제 파일 형식은 제이피이지로 할 수도 있지만 클릭을 해서 비엠피, 어, 피엔지, 티에프아이로도 할 수 있네요. 그리고 해상도도 마찬가지로 어, 이제 삼, 기본은 삼백이 됐는데 한번 볼까요? 네, 천이백까지 가능하네요. 기본 디폴트는 삼백이니까 삼백으로 기본 잡고 해볼게요. 밝기도 이렇게 뭐 조절하시면 되고 대비도 마찬가지입니다. 해상도를 만약에 이런 식으로 지금처럼 높게 하시면 어, 아주 선명하게 인쇄 스캔되는 대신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리고요. 어, 스캔을 이런 식으로 낮게 하면은 스캔은 빨리 되는 대신 이제 이미지 해상도 그만큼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이백을 놓고 해볼게요. 아, 삼백 놓고 스캔해 보겠습니다. 자, 스캔 하실 때는 여기 스캔 요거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이제 스캔이 되고 있죠. 음, 그럼 이제 여기에서 뭐 이게 이거 해도 되고 아니면 기본 새 항목에서 가져오기 눌러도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어, 가져오기 뭐 이름을 입력해도 되고요. 뭐 에이에이로 해, 에이에이로 해볼까요? 에이에이로 에이에이 하고 가져오기 눌러볼게요. 그러면 여기 보면 에이에이 공일 적혀 있죠? 예, 그럼 더블 클릭 해볼까요? 자, 기본적으로는 저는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만약에 프로그램을 처음 실행할 때 이런 메시지 창을 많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컴퓨터마다 이런, 이런 거, 내가 원하시는, 이제 이거는 그림 파일이니까 원하시는 그림 파일을 선택해 주시고, 어, 이제 요거를 앞부분에 요걸 체크해 주시면 항상 그 프로그램이 이제, 어, 열립니다. 어, 지금 저는 요걸로 윈도우즈 텐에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사진으로 선택을 해서 한번 다음에도 열 수 있도록 체크하고 확인을 눌러 보겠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스캔이 되었죠. 자, 피씨에서는 아, 스캔이 잘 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닫아 볼게요. 그럼 아까 전에 보시는 바와 같이 기계에서는 스캐너가 안 되잖아요. 자, 이럴 때는 음, 먼저 요 인터넷 익스플로러 열어주시고요. 아, 네. 열어주시고요. 아, 검색창에서 검색창에서 삼성 프린, 프린터 드라이버 다운로드, 예, 요걸 선택해 주시고 검색 눌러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어, 사이트가 쭉 뜨죠. 그럼 여기에서 웹사이트에서 보면 삼성전자 서비스 다운로드 나오죠. 다운로드 자료실, 자, 요거를 클릭해 주십니다. 어, 그러면은 예, 여기에서 이제 모델명을 검색해도 되는데, 어, 이제 간단하게 이제 유용한 소프트웨어 있죠. 여기에서 피씨 다시 프린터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어, 프린터 소프트웨어 설치 프로그램 나오죠. 요걸 클릭해 주시고요. 어, 이 프레임이 뜨면 아래에서 어, 화면을 너무 크게 하니까 잠깐만 약간 줄일게요. 어, 이제 백이십으로 예, 하니까 요 밑에 보시면 다운로드라고 창이 뜨죠. 자, 요걸 클릭해 주시고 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엑스이 실행 파일이죠. 예, 이엑스이 실행 파일이기 때문에 요 실행을 바로 눌러줘도 됩니다. 다음에 대비해서 저장하실 분들은, 어, 실행하실 분들 요 저장 버튼 눌러서 하시면 되고요. 지금은 실행을 눌러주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설치 동의서에 체크해 주시고 화면을 좀 더 크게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설치 동의서에 확인을 눌러주시고 체크해 주시고 다음 눌러주시고, 어, 신규는 어차피, 어, 에스엘 씨 사팔삼 더블유는 자동으로 드라이버가 설치되니까 신규보다는 기존 프린터를 선택해 주시고 다음 눌러주고요. 그럼 야가 이제 스키, 어, 프린터를 쭉 찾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은, 어, 삼성 씨 사십팔 엑스 요거를 하고 이제 연결 방식은 유에스비죠. 예, 요거를 스캔할 거기 때문에 선택해 주시고 다음 눌러주시면 이제 소프트웨어가 검사가 됩니다. 다음 눌러볼까요? 어, 잠시만 다시 해볼게요. 다시 요 다운로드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예, 다운로드 나오죠? 클릭해 주시고 실행 눌러주시고 예, 설치 동의서에 체크해 주시고 다음, 기존 프린터 체크, 다음. 음, 이제 연결되어 있는 프린터를 찾으면 선택. 예, 지금은 씨 사팔삼 더블유 모델이기 때문에 위에 거 체크해 주시고 다음. 예, 잠깐 기다리셔야 됩니다.
소프트웨어가 뜰 때까지 잠깐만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처럼 프로그램 뜨면은 어, 스캔 드라이버, 어, 그 다음에 이제 오씨알 강한 문자 인식 요것도 체크해 주시고요. 프린트 드라이버는 자동으로 어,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이건 뺄게요. 스캔 드라이버도 어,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 한번 빼볼게요. 두 개는 빼고, 자, 나머지 네 개만 설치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 다음 하면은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진행 중, 다운로드가 되고, 다운로드가 다 되고 나면 어, 프로그램이 자동 설치가 진행됩니다. 다운로드 속도는 음, 컴퓨터 인터넷 속도에 따라서 어, 사용자들 컴퓨터마다 다 다르겠죠. 이 부분은 쭉 좀 더 기다려 볼게요. 지금 다운로드가 다 돼갑니다. 예, 이런 식으로 자, 다운로드가 다 되면 자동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죠. 어, 지금 경우는 어, 삼성 에스엘 씨 사팔삼 더블유 모델에서 어, 기기에서 스캔을 했을 때 안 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다 돼, 설치가 마쳤, 어, 설치가 끝났으면 요 마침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창을 닫아 볼게요. 자, 그리고 나서 누르시고 보시는 바와 같이 시작 누르고 여기에서 메인 프로그램이 뜨면 여기에서 이제 여기 스크롤 바 있죠? 또는 마우스 휠로 쭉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쭉 내려오셔서 삼성 프린트 드라이버가 뜨죠? 자, 이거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여기에서 삼성 이지 프린트 매니저라고 있습니다. 자, 요거를 바로 실행해도 되고요. 아니면 내가 다음을 위해서 어, 바탕화면에 바로 가, 가기를 만들고 싶다 하면 삼성 이지 프린트 매니저를 마우스로 왼쪽 꼭 누르시고 바탕화면 쪽 쭉 당기세요. 그러면 당기면 이렇게 지금 아이콘이 나오죠. 그럼 이 상태에서 마우스를 왼쪽으로 놓으면 됩니다. 그럼 바탕화면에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아이콘이 생기죠. 자, 얘를 더블 클릭하면 됩니다.
어, 그럼 지금처럼 프로그램이 있다면, 예, 지금 이제 각 보시는 바와 같이, 예, 토너, 이제 어느 정도 토너가 남아 있는지도 알 수 있고요. 자, 스캔. 지금 스캔. 자, 눌러서 스캔 누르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제 처음 이렇게 설정하시는 분들 이런 창이 나올 수 있는데요. 그냥 이거는 뭐 위아래로 체크 눌러주시고 요 액세스 허용 또는 그냥 안 눌, 체크 안 해도 됩니다. 그냥 액세스 허용 요것만 누르시면 됩니다. 예, 액세스 허용 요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처럼 나오죠? 그럼 여기에서, 예, 어, 요것도 이제 지금은 이제 삼성 Easy Document Creator라는 프로그램 가지고 스캔하는 방법인데요. 자, 요것도 한번 잠깐, 어, 하는 김에 배워볼게요. 요 미리, 어, 미리 이제 스캔의 데이터가 있죠. 미리 보기. 음, 그러면 이렇게 보이죠? 예, 이것도, 어, 프로그램 보시는 바와 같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테두리가 있죠. 자, 요걸 이런 식으로, 예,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부분을 스캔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은 어, 전체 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여기 보면 스캔 있죠? 이 스캔 눌러주시면 됩니다. 음, 그러고 나서 마지막으로 이 보내기, 보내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그러면 내 컴퓨터, 그 다음에 확인, 하, 선택이 되어 있는, 선택이 안, 만약에 안 됐으면 확인이 비활성화되죠. 내, 컴, 내 컴퓨터 클릭하면 지금처럼 확인이 보이시죠? 예, 진하게 보이죠? 자, 확인 버튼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저장할 위치가 뜨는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기본적인 저장 위치는 바로 요게 화살표 방향키로 누르면은 어, 어느 위치에 저장되는지 묻죠. 그럼 여기에서는 내 문서의 스캔 폴더가 자동 생성이 되고, 예, 스캔이 나오고, 예, 그럼 이 위치, 뭐 만약에 내가 바탕화면 하고 싶다면 바탕화면 이렇게 클릭하시면 됩니다. 예, 지금 기본, 어, 폴더에, 예, 자동 저장해 볼게요. 자, 파일 이름은 즉, 어, 자동으로 이렇게 이름이 뜨고요. 내가 원하는 거 예를 들어서 이름을 이렇게 넣을 수도 있습니다. 뭐 A를 넣어 볼게요. 파일 형식에는 어, 제이피지 부분 클릭하면은 기본은 제이피지죠. 그럼 이름 다양하게, 어, 아까 전에 이제 제어판에서, 어, 장치 및 프린트 더블 클릭해서, 어, 프린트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스캔보다 조금 더 많은, 어, 파일 형식이 뜨죠. 예.
네. 그럼 이제 원하는 거 제이피지를 해볼게요. 그리고 품질도 이렇게 네, 지정할 수 있습니다. 고품질로 하면 그만큼 어, 이제 저장이 많이, 네, 요 품, 어, 품질은 어, 낮게 할수록 스캔 속도는 빠르고 높게 할수록 느립니다. 대신에 품질은 좋습니다. 예, 지금 보통으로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요 저장 누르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저장이 완료되었죠? 자, 다음에 어느 위치에 저장되는지 볼까요? 아까 전에처럼 요, 예, 보시면은, 예, 위에 보시면은, 예, 컴퓨터마다 다 다르죠? 보시면은 이제 요 유저, 지금 이 컴퓨터는 이름이 유저입니다. 요,
어, 지도 안 되지.
요 유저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어, 클릭을 하면은 여기 보시면은 문서 있죠? 문서를 클릭하고 가면 스캔 폴더가 하나 생성됐죠? 요 지금 사월 삼일 나오죠? 야를 더블 클릭하면은 지금처럼 예, 예, 금방 예, 스캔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제 기계에서도 다시 한번 스캔이 잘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리고 스캔 버튼 눌러볼게요. 누르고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이게 방향키로 피씨로 선택 후 오케이 누르면 됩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로컬이니까 오케이 눌러볼게요. 음, 연결 중이라 나오죠? 음, 오래, 시간이 오래 걸리죠? 오래 걸리네. 아마 안 될 것 같은데, 예, 사용 불가라 나오죠? 예. 아, 저 그러면은 이럴 때 어, 프로그램에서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이제 이 프로그램에서 Easy Print Manager 프로그램에서 요 고급, 고급 클릭해 주시고요. 요 보면 피씨로 스캔 설정 있죠? 클릭해 주시고요. 그럼 여기 보면 장치의 프로필 목록 나오죠? 그럼 스캔 활성화 나오죠? 여기에서 지금 사용 안함으로 체크됐는데 요거 사용함으로 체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도 미리 설정을 할 수 있는데 뭐 컬러, 뭐 회색, 흑백, 그 다음에 해상도도 이제 이렇게 지정할 수 있고요. 최대 삼백까지 가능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크기도 이렇게 지정할 수 있고요. 원본도 문자로 할 건지 문자 사진인지 사진인지도 나오죠. 이제 원하시는 대로 설정을 맞춰 주시고 나서 이제 요 저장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피씨로 스캔 설정을 저장했습니다. 나, 메시지가 나오면 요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근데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이 설정을 이렇게 맞춰, 맞췄는데 어떤 에러 뜬다 그러면은 여기에 보면 왼쪽에 기본값 있죠. 기본값을 눌러주시면은 다시 이렇게 묻죠. 기본값으로 변경하시겠냐? 예 눌러주시면 기본 설정이 적용되었습니다. 나오죠? 예, 그럼 다시 초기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어, 만지시는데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안되면 초기화, 어, 기본값 누르면 되니까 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자, 이제 스캔 활성화 부분에 체크를 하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으로 넘어갈 때는 그냥, 아, 처음 화면으로 넘어갈 때는 요 홈 버튼 누르면 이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스캔 버튼 눌러주시고요. 스캔 보내기 클릭해 주시면 음, 나오죠? 네, 다시 한번 스캔 누를게요. 스캔 버튼 눌러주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스캔 후 유에스비 나오죠? 자, 이어서 이 방향키, 방향키로 예, 스캔 후 피씨로 선택해 주시고 여기 오케이 눌러주고 또 노클 나오면 오케이 눌러주면 됩니다. 그럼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연결 중이라고 나옵니다. 예, 그리고 나면 이제 정상 연결되었으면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에서 document 기본적으로 하고 요 여기 보시면 오케이 눌러주면 됩니다. 오케이 눌러주고 이제 여기서 설정할 수 있는데 이제 여기 보시면 다양하게 어떤 파일 형식으로 저장할 건지 묻죠. 이렇게 필요한 형식대로 하시면 되고요. 지금은 제이피지로 설정을 하고 이제 맞으면은 선, 어, 이제 메뉴를 이동할 때는, 어, 이제 형식을 다양하게 이제 확인해 볼 때는 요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내가 이 형식이 하고 싶다 하면 요 오케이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컬러로 할 건지, 자, 그 다음에 볼게요. 회색으로 할 건지 컬러로 할 건지 묻죠. 자, 회, 컬러로 놔둘게요. 자, 하고 오케이. 설정할 때는 무조건 오케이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해상도도 나오는데 해상도도 삼백까지가 나네. 백, 이백, 삼백 나오네. 자, 삼백으로 누르고 오케이. 그럼 사이즈도 나오죠. 사이즈도 다양하게 이렇게 누르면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에이포 원하는 걸로, 음. 기본적으로는 에이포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스캔이 쭉 되는 것도 소리 들리시죠? 만약에 다음 페이지가 있는 경우는 뚜껑을 열고 다음 용지를 넣고 다시 똑같이 놓고 예, 놓고 놓고 나서 여기 이제 어, 얘를 해주시고 오케이 누름, 어, 오케이 누르면 됩니다. 근데 없다 이러면은 다음 페이지가 없다 하면 그러면은 자, 좀 소, 한참 동안 지연돼서 이제 다시 넘어갔는데요. 다시 눌러볼게요.
팔십
자, 여기서 오케이.
그거는
자, 자, 이전 상태 돌아갈 때는 요겁니다. 자, 만약에 자, 그러면은 예, 제이피지로 설정하고 OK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OK 컬러, 그 다음에 OK, 에이포로 OK. 그럼 쭉 지금처럼 스캔 소리가 들리죠?
비교는 있잖아. 그래 내가 팔 기가 이백오십오
음. 다음 페이지가 있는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예, 스캐너 뚜껑을 열고 다음 용지를 놓고 하면 되고요. 예, 없는 분들은 아니요에 그냥 하고 OK 누르시면은
한 번에 단독 팔 단독 팔.
이제 되죠. 그다음에 어, 이 저장되는 위치는 Use 폴더 클릭해 주시고 요 문서, 문서에 스캔 폴더가 하나 생겼죠. 더블 클릭하면 예, 지금처럼 예, 요 두 개죠. 예, 보이시죠? 이렇게 나옵니다. 저장이 됩니다. 이제 이거를 내가 만약에 이 스캔 폴더를 매번 할 때마다 어, Use 클릭하고 문서 클릭하고 이렇게 클릭하면 불편하잖아요. 그럼 이 폴더를 어, 이제 스캔 폴더를 바탕화면에 바로 가게 만들면 편하시겠죠. 이럴 때는 스캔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눌러서 보내기 클릭, 바탕화면에 바로 가기 만들기 클릭해 주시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바탕화면에 바로 아이콘이 만들어집니다. 예, 보셨죠? 만약에 어, 이제 스캐너가 만약에 어, 기계로 했을 때, 기계로 했을 때 어, 스캐너가 안 먹히시는 분들은 어, 고급 설정 피씨로 스캔 설정 클릭하셔서 요 스캔 활성화 여기에 예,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사용 안 하면 체크되어 있습니다. 이걸로 체크해 주시고 저장 눌러 주시고 어, 하시면 됩니다. 예, 먼저 이제 요 하기 전에 먼저 Easy Print Manager 프로그램 깔려 있어야 되겠죠. 자, 유용하셨다면 어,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